아, 참 반기문 총장이 그만두면서 대선판이 급격하게 요동칠 줄은 몰랐거든요.
네. 어, 근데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지 않아도 오늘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행간 주제 그겁니까?
대선 지형이 요동치면서 민주당 내 이 위 싸움이 아주 치열해졌습니다.
예. 음.
문재인 대세론에 맞서고 있는 안희정 충남지사와 이재명 성남시장, 어느 쪽이 이 위를 차지하느냐에 따라서 대선 판도가 달라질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예. 예.
이 점점 치열해지는 안희정, 이재명의 이 위 다툼, 이 뉴스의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보수 진영에 뚜렷한 주자가 없는 상태에서 민주당의 경선이 본선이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막 나오고 있는 시점에서 비슷하게 가는.
네. 이천칠 년 대선하고 약간 비슷해지는 그런 모습이 되죠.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 이 위 다툼이 치열해진다.
네.
이 위 다툼의 행간을 보자. 정말 신경전 대단하죠.
예, 맞습니다.
안희정, 이재명, 이재명, 안희정.
네. 이게 어제도 대연정을 두고 충돌을 했는데요.
예.
안희정 지사가 국회에서 기자간담회를 열었는데 진보 보수를 뛰어넘는 새로운 정치로 시대교체를 하겠다 이러면서 대연정 카드를 꺼냈습니다.
예. 대연정 카드 꺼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 운영에 있어서 노무현 정부 때 못다 이룬 대연정을 실천하겠다 이러면서 노무현 적통 얘기까지 꺼냈는데요.
예, 예.
그러자 이재명 시장이 곧바로 대연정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 이렇게 반격을 하고 나섰습니다.
그러니까 대연정이라는 거는 말하자면 새누리당, 그러니까 집권당하고 손을 잡겠다는 건데 그게 말이 되느냐, 이게 이재명 시장 얘기죠.
어, 그렇죠. 네, 부패 기득권 세력과 타협, 타협하는 건 촛불 민심을 거스르는 것이다 이렇게 비판을 한 건데요.
예.
그러면서 대연정을 하겠다는 상대는 입장이 다른 선량한 이웃이 아니라 양의 탈을 쓴 늑대다 이렇게 얘기까지 했습니다.
음흠.
근데 두 명의 갈등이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
아니에요.
아시다시피 우산론 논쟁도 있었고요.
여기 인터뷰 때문에 생긴 거 아닙니까?
네, 맞아요. 여기가 발단이었어요.
<laughs> 예.
공짜밥 논쟁도 있었고요. 지난해 연말부터 계속 부딪히고 있는데요.
예.
이 반기문 전 총장이 사퇴한 뒤에 더 경쟁이 지금 치열해지고 있는 겁니다.
점점 치열해지는 이재명, 안희정, 안희정, 이재명의 이 위 싸움. 이 뉴스의 행간 이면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행간은 공수가 뒤바뀌었다입니다.
공격과 수비가 뒤바뀌었다고요?
네.
무슨 말씀이세요?
얼마 전까지는 안희정 지사가 이재명 시장을 비판을 해왔었잖아요.
비판을 했죠.
그러니까 이제는 공수가 바뀌어서 이재명 시장이 안희정 지사를 비판하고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요. 이건 왜 바뀌는 겁니까?
예. 한마디로 지지율에 따라서 공격과 수비가 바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예.
시계를 두 달 전으로 돌려볼까요? 당시는 촛불 민심을 얻고 이재명 시장의 지지율이 뭐 막 쭉쭉쭉 올라갈 때잖아요. 한 다섯 배가 뛰었다는 얘기까지 나왔는데요.
그렇죠. 예, 예.
그때 김현정의 뉴스쇼와 인터뷰에서 우산론을 언급했죠.
맞습니다.
이 박원순, 안희정, 김부겸, 이른바 비문주자들이 하나의 공동체 팀을 만들어야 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예, 예.
그때 안 지사가 뭐라고 했습니까? 정치는 대의명분으로 하는 것이다.
음흠.
대의명분도 없는 합종연횡은 구태정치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굉장히 사실은 가만히 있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강하게 비판을 했어요.
확 치고 나왔어요.
예.
네, 맞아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공짜밥 논쟁이 붙었는데요.
그렇죠.
이재명 시장이 기본소득제도를 공약을 했더니 또 안 지사가 공격을 한 겁니다.
예.
국민은 공짜밥을 원하지 않는다.
음.
시혜적 정치와 포퓰리즘은 이제 청산돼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러자 이 시장이 공짜라는 표현은 구태 기득권 보수 세력이 쓰는 말이다. 이렇게 또 반박을 하기도 했는데요.
예.
이게 불과 한 달 전 얘기입니다.
예.
근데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뒤집혔죠.
뒤집혔어요.
반 전 총장이 빠지면서 안 지사가 지지율이 두 배 이상 급등해서 이, 삼 위 수준까지 올라가니까 이번에는 이 시장이 공격 모드로 돌아선 겁니다.
음. 그러네요. 공수가 바뀌었다. 지지율에 따라 공수를 바꾸는 이 이 위 다툼, 치열해지는 이 위 다툼 두 번째인가 뭡니까?
두 번째 인간은 이런 싸움은 좋은 싸움이다. 입니다.
에이, 싸우는데. <laughs> 아, 싸움이 좋은 싸움, 나쁜 싸움이 어딨어요?
아, 좋은 싸움도 있어요.
선의의 경쟁?
네, 그렇죠.
<laughs>
흔히 선거 때만 되면 정치인들이 가장 골몰하는 게 뭡니까? 정치공학, 이미지 정치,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정책이나 공약을 두고 제대로 된 공격과 수비를 하는, 공박을 하는 모습을 별로 본 적이 없어요.
항상 네거티브만 하죠. 싸우다 보면.
예, 그러니까 서로 감정 싸움하고 막말하고 흑색선전하고 이런 건데요.
예. 맞아요. 예, 예.
그런데 안희정, 이재명 두 명의 주자가 바로 지금 그런 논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
공짜밥 논쟁 한번 봐보세요. 그동안 진보와 보수 간에 있었던 대표적인 논쟁이거든요, 이거는.
복지를 둔, 음, 저, 저, 뭐랄까요.
네.
논의, 토의.
네, 그렇죠. 복지를 그냥 막 무슨 국민한테 퍼주게 하느냐, 뭐 이런 논쟁은 진보와 보수 간에 싸웠던 논쟁이지 야권 대 야권이 싸우는 논쟁은 아니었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야권 주자들끼리 어떤 복지가 진짜 국민을 위한 거냐 논쟁을 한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현상 중에 하나다.
아하.
또 민주주의 논쟁, 재벌개혁 논쟁도 마찬가지인데요. 이재명 시장이 이재용 부회장 구속으로 재벌체제 해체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잖아요.
예, 예.
그때 안희정 지사가 어느 누구를 구속시키고 감옥을 보내야 한다고 말하는 대통령이 이끄는 나라가 과연 민주주의 국가일까? 이렇게 반박을 했습니다.
음, 반박했어요. 재벌 해체론에 대해서.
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민주주의는 과연 어떠해야 하는가 이런 논쟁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아,
저는 이런 싸움을 지금보다 훨씬 더 격하게, 훨씬 더 많이 해야 한다고 봅니다.
정책을 둔 토론은 권장돼야 된다. 선의의 싸움이다.
그렇죠.
이렇게 보시는 건데 이게 근데 야권 지지자들한테는 어떤 게 더 유리할까? 확장성 면에서는 안희정 지사의 주장이 더 도움이 될 텐데 야당 지지자만을 대상으로 경선으로 봤을 때는 얼마나 유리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경선 안에서도요, 이렇게 이위가 치열하게 다투는 모습이 오히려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경선 흥행, 흥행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예. 아, 그렇게 볼 수 있군요.
예.
그런 면에서 봤을 때 괜찮은 싸움이다.
네.
세 번째 인간 뭡니까?
세 번째 인간은 이제 야권의 프레임 싸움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다입니다.
야권의 프레임 싸움이요.
네. 반기문 총장이 빠지면서 안개 속에 가렸던 구도가 확 드러나기 시작했잖아요.
드랍할 거다 말 거다 하던 그 불확실성이 제거가 됐어요.
네. 그러고 난 다음에 시작된 게 그동안 야권에서는 정권 교체만 말하면 됐는데 이제는 어떤 정권 교체인가 이걸 말하기 시작해야 한다는 거죠.
음, 음.
문재인 전 대표는 당연히 대세론 굳히기, 정권 교체 프레임으로 그동안 나갔는데 이걸로 부족하니까 영호남 통합의 정권 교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그 프레임을 얘기하고 안희정 지사는 더 좋은 정권 교체, 시대 교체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예.
그러니까 진보 보수를 모두 아우를 수 있는 사람은 바로 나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래서 확장성을 강조하고 있어요.
네, 이재명 시장은 더 나은 정권 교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laughs> 다 비슷한 것 같긴 한데 <laughs> 야권 주자로서 보다 분명한 선명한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얘기예요.
다 좋은 얘기예요. <laughs> 예, 야권 입장에선 다 좋은 얘기다 이 말씀이신 건데
네, 이 중에 누가 국민의 선택을 받느냐? 세 명 중 두 명은 틀림없이 경선 투표에서 만날 거거든요.
당의, 예.
누가 되든 치열하, 치열하면서도 아름다운 경선이 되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당의 숙제는 그거죠.
네.
치열하게 다투되 그게 추악하게 보이지 않도록 가는 거.
어, 맞아요. 예.
요게 핵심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더민주의 치열해지는 이 위 다툼 오늘 행간에서 분석해봤습니다. 김성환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진보 보수를 뛰어넘는 새로운 정치로 시대 교체를 하겠다 이러면서 대연정 카드를 꺼냈습니다.
예. 대연정 카드 꺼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 운영에 있어서 노무현 정부 때 못다 이룬 대연정을 실천하겠다 이러면서 노무현 적통 얘기까지 꺼냈는데요.
예, 예.
그러자 이재명 시장이 곧바로 대연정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 이렇게 반격을 하고 나섰습니다.
그러니까 대연정이라는 거는 말하자면 새누리당, 그러니까 집권당하고 손을 잡겠다는 건데 그게 말이 되느냐 이게 이재명 시장 얘기죠.
어, 그렇죠. 네, 부패 기득권 세력과 타협, 타협하는 건 촛불 민심을 거스르는 것이다 이렇게 비판을 한 건데요.
예.
그러면서 대연정을 하겠다는 상대는 입장이 다른 선량한 이웃이 아니라 양의 탈을 쓴 늑대다 이렇게 얘기까지 했습니다.
음흠.
근데 두 명의 갈등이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
아니에요.
아시다시피 우산론 논쟁도 있었고요.
여기 인터뷰 때문에 생긴 거 아닙니까?
네, 맞아요. 여기가 발단이었어요.
<laughs> 예.
공짜밥 논쟁도 있었고요. 지난해 연말부터 계속 부딪히고 있는데요.
예.
이 반기문 전 총장이 사퇴한 뒤에 더 경쟁이 지금 치열해지고 있는 겁니다.
점점 치열해지는 이재명, 안희정, 안희정, 이재명.
정책이나 공약을 두고 제대로 된 공격과 수비를 하는, 공박을 하는 모습을 별로 본 적이 없어요.
항상 네거티브만 하죠. 싸우다 보면.
네.
예.
그러니까 서로 감정 싸움하고 막말하고 흑색선전하고 이런 건데요.
맞아요. 예, 예.
그런데 안희정, 이재명 두 명의 주자가 바로 지금 그런 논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
공짜밥 논쟁 한번 봐보세요. 그동안 진보와 보수 간에 있었던 대표적인 논쟁이거든요. 이거는.
복지를 둔, 음, 저, 저, 뭐랄까요.
네.
논의, 토의.
네, 그렇죠. 복지를 그냥 막 무슨 국민한테 퍼주게 하느냐 뭐 이런 논쟁은 진보와 보수 간에 싸웠던 논쟁이지 야권 대 야권이 싸우는 논쟁은 아니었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야권 주자들끼리 어떤 복지가 진짜 국민을 위한 거냐 논쟁을 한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현상 중에 하나다.
아하.
또 민주주의 논쟁, 재벌개혁 논쟁도 마찬가지인데요. 이재명 시장이 이재용 부회장 구속으로 재벌체제 해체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잖아요.
예, 예.
그때 안희정 지사가 어느 누구를 구속시키고 감옥을 보내야 한다고 말하는 대통령이
명의 이 위 싸움. 이 뉴스의 행간 이면 들여다보겠습니다. 음.
첫 번째 인간은 공수가 뒤바뀌었다입니다.
공격과 수비가 뒤바뀌었다고요?
네.
무슨 말씀이세요?
얼마 전까지는 안희정 지사가 이재명 시장을 비판을 해왔었잖아요.
비판을 했죠.
그러니까 이제는 공수가 바뀌어서 이재명 시장이 안희정 지사를 비판하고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요. 이건 왜 바뀌는 겁니까?
네. 한마디로 지지율에 따라서 공격과 수비가 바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시계를 두 달 전으로 돌려볼까요?
예.
당시는 촛불 민심을 얻고 이재명 시장의 지지율이 뭐 막 쭉쭉쭉 올라갈 때잖아요. 한 다섯 배가 뛰었다는 얘기까지 나왔는데요.
그렇죠. 예, 예.
그때 김현정의 뉴스쇼와 인터뷰에서 우산론을 언급했죠.
맞습니다.
이 박원순, 안희정, 김부겸, 이른바 비문주자들이 하나의 공동체 팀을 만들어야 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예, 예.
그때 안 지사가 뭐라고 했습니까? 정치는 대의명분으로 하는 것이다.
음흠.
대의명분도 없는 합종연횡은 구태정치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굉장히 사실은 가만히 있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강하게 비판을 했어요.
확 치고 나왔어요.
예.
네, 맞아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공짜밥 논쟁이 붙었는데요.
그렇죠.
이재명 시장이 기본소득제도를 공약을 했더니 또 안 지사가 공격을 한 겁니다.
예.
국민은 공짜밥을 원하지 않는다.
음.
시혜적 정치와 포퓰리즘은 이제 청산돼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러자 이 시장이 공짜라는 표현은 구태 기득권 보수 세력이 쓰는 말이다. 이렇게 또 반박을 하기도 했는데요.
예.
이게 불과 한 달 전 얘기입니다.
예.
근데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뒤집혔죠.
뒤집혔어요.
반 전 총장이 빠지면서 안 지사가 지지율이 두 배 이상 급등해서 이, 삼 위 수준까지 올라가니까 이번에는 이 시장이 공격 모드로 돌아선 겁니다.
음. 그러네요. 공수가 바뀌었다. 지지율에 따라 공수를 바꾸는 이 이 위 다툼, 치열해지는 이 위 다툼 두 번째인가 뭡니까?
두 번째인가는 이런 싸움은 좋은 싸움이다. 입니다.
에이, 싸우는데. <laughs> 아, 싸움이 좋은 싸움, 나쁜 싸움이 어딨어요?
아, 좋은 싸움도 있어요.
선의의 경쟁?
네, 그렇죠.
<laughs>
흔히 선거 때만 되면 정치인들이 가장 골몰하는 게 뭡니까? 정치공학, 이미지 정치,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아, 참 반기문 총장이 그만두면서 대선판이 급격하게 요동칠 줄은 몰랐거든요.
네. 어, 근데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지 않아도 오늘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행간 주제 그겁니까?
대선 지형이 요동치면서 민주당 내 이 위 싸움이 아주 치열해졌습니다.
예. 음.
문재인 대세론에 맞서고 있는 안희정 충남지사와 이재명 성남시장, 어느 쪽이 이 위를 차지하느냐에 따라서 대선 판도가 달라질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예. 예.
이 점점 치열해지는 안희정, 이재명의 이 위 다툼, 이 뉴스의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보수 진영에 뚜렷한 주자가 없는 상태에서 민주당의 경선이 본선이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막 나오고 있는 시점에서 비슷하게 가는.
네. 이천칠 년 대선하고 약간 비슷해지는 그런 모습이 되죠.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 이 위 다툼이 치열해진다.
네.
이 위 다툼의 행간을 보자. 정말 신경전 대단하죠.
예, 맞습니다.
안희정, 이재명, 이재명, 안희정.
네. 이 어제도 대연정을 두고 충돌을 했는데요.
예.
안희정 지사가 국회에서 기자간담회를 열었는데